안녕하세요. 이금자 부동산의 친절한 금자씨 이금자입니다. 오늘은 오산역 영무파라드 소식 가져왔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 실거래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 오산역 영무파라드는 영무토건이 시행을 했고요. 오산 영무파라드가 시공을 맡았습니다. 오산시 원동 771-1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22년 2월달 준공을 해서 5월달부터 입주를 시작을 했죠. 총 4개의 타입이 있는데 44 타입 18평, 그리고 56 타입 23평이 있습니다. 방 2개, 욕실 하나, 그리고 방 3개에 욕실 2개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오산역 영무파라드 실거주할 때 실거주를 하게 되면 어떠한 장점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실까요? 그 전철 1호선 정차하는 오산역이 도보로 한 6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또 오산 IC가 바로 있어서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아주 수월합니다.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아니면 자차를 이용해도 출퇴근이 불편하지 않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 같아요. 또 인근에 초등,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어서 학교 통학 문제 될 것도 없고, 또 단지 내에 그 주민운동시설 그리고 휴게시설이 있어서 입주민을 위한 서비스도 좋고요. 또 실내에 어린이 놀이터도 있어서 아이 키우기 좋은 아파트인 것 같아요. 또 지하에는 대형 사우나 있어서 운동하고 사우나하고 같은 건물에 있어서 편리하고, 또 입주민들을 위해 그 외부와 접촉을 차단할 수 있는 출입 통제 기능이 있어서 아주 프라이빗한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들어가시면 놀라우시는 게 주차장이 강폭이에요. 때문에 그 초보 운전하시기도 아주 편한 주차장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단지 내에는 그 상가에는 뭐 이자카야라든가 밀키트, 세탁, 편의점, 그리고 음식점, 뭐 맥주집 이러한 풍족한 생활 인프라가 한 건물에 다 갖춰져 있습니다. 우선 그 오산역 영무파라드 그 현재 실거래가 현황 살펴볼까요? 먼저 44타입 18평입니다. 매매된 거는 23년, 24년도에는 거래는 안 뜨네요. 전세 같은 경우는 2억 전후로 1억 9천에서 2억 1,500 실거래 확인되시고요. 월세는 1,000만 원, 2천만 원에 월 90만 원 실거래가가 조회가 됩니다. 또 56 타입이죠. 23평짜리는 매매는 2억 9천에서 2억 9,400으로 거래가 됐고, 전세 같은 경우는 2억 2,500에서 2억 5천, 그리고 월세는 3천에 95, 100만 원 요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어졌네요. 그럼 현재 지금 뭐 매도인, 임대인은 어느 정도 가격을 내놓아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네이버 광고에 나온 매물입니다. 44타입 18평은 매매가 2억 5천, 그리고 전세는 2억 2천 전후로 월세는 현재 나온 매물이 없고요. 56타입 23평짜리는 매매는 2억 9천에서 3억 5천으로 이게 많이 나왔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지금 2억 2,500에서 2억 7천, 월세는 지금 보증금 2, 3천만 원에 월 100만 원에서 110만 원으로 현재 매물이 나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산역 영무파라드 전철 및 대중교통 편리하고 단지 내 그리고 인근의 생활 인프라 다 갖춰져 있어서 거주하기 편리도 하고 또 쾌적한 환경 조건에 초중 고등학교도 가까워서 자녀 있으신 분도 키우기 좋은 오산역 영무 파라드입니다. 한번 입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매물 접수 적극 환영합니다. 오산역 영무파라드 바로 앞에 있는 부동산이고요. 연락 주세요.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